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료는요, 뉴알엑스 INDOOR SILKY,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 사료예요. 뉴알엑스에서 강아지 사료는 종류나 기능별로 좀 여러가지가 있는데 고양이 사료는 요거 한 가지뿐이라서 좀 아쉽네요. 인도어 실키는 전연령 사료고요. 200g씩 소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사료 관리가 좀 편하겠죠. 이 사료의 큰 특징은 가수분해 단백질 사용, 유기농 원료 사용, 그런데 단일 단백질은 아니고요. 가수분해 단백질을 사용했기 때문에 면역체계를 속여서 알러지 반응이 덜 일어나겠죠. 여기서는 3중 단백질을 사용했는데 가수분해되어 있는 닭고기, 양고기, 생선이 필수 지방산과 아미노산을 공급하기 때문에 모질 개선에 도움이 되고 이를 유지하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유기농 원료를 사용했는데 유기농 원료에 풍부한 천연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다양한 비타민이 면역체계에 도움을 줄 거고요. 또한 장내 유익균 활성화시키는 이눌린과 올리고당이 콜레스테롤 개선, 배변 기능 향상, 소화작용에 도움을 줄 겁니다. 또한 이 뉴알엑스 인도식 고양이 사료에는 타우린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데 타우린은 그 고양이의 시력과 심장에 도움을 많이 주고요. 보호해주죠. 그리고 균형 잡힌 미네랄이 비뇨계에 도움을 줄 거예요. 그리고 다른 뉴알엑스 시리즈랑 마찬가지로 합생제, 착성 보존료, 항생제, GMO 이런 것들은 일절 들어가 있지 않고요. 이렇게 인도어 실키에 대한 전반적인 특징을 알아보았고요. 바로 이어서 향이랑 기름기 등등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향은요, 다른 사료들이랑 다 비슷해가지고 크게 차이가 독하진 않아요. 근데 뉴알엑스 다른 시리즈랑 구분을 못하겠어요. 모양은 보시면 입자가 삼각형 모양이고요. 여기 사이즈는 0.8에서 1cm 정도 사이네요. 그리고 이 기름종이에는 올려둔 지 한 5분 정도 됐거든요. 뉴알엑스 스킨앤코트처럼 기름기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기름 보이시죠? 아무래도 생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기름기가 조금은 새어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뉴알엑스 고양이사료 인도어 실키에 대한 사료 리뷰를 마쳤고요. 뉴알엑스 강아지 고양이 사료를 리뷰를 했는데 이 사료들은 큰 특징은 가수분해되어 있고 유기농 원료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약간 비슷했죠. 그래서 병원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하지만 이 사료가 grain free나 gluten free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의 반려동물이 곡물에 대한 만성질환이 없거나 특정 단백질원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는 아이들이라면은 뉴알엑스 시리즈 사료들을 한번 먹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뉴알엑스 사료 강아지 고양이 거 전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